아게쿠는 품사가 명사, 부사입니다. 그래서 명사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접속을 하실 때 명사, 명사 사이에 노가 들어가고요. 동사일 때는 동사 과거형에 접속을 합니다. 스에라는 문법이 있습니다. 의미가 비슷하죠. 차이점을 보면 아게쿠 쪽이 좀 더 뒤쪽에 부정적인 느낌의 문장이 많이 옵니다. 뭐뭐 한 끝에 안 하기로 했다, 포기하기로 했다, 가지 않기로 했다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느낌의 문장이 아게쿠가 좀 더 많이 오는 편이에요.
私は父との喧嘩の挙句、家を出ることにしました。
명사에 접속을 할 때는 반드시 노를 넣어주셔야 합니다. 코토니 스루라는 문법이랑 자주 붙어요. 코토니 스루가 결정의 의미가 있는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뭐뭐 한 끝에 뭐뭐 하기로 결정했다. 그래서 두 개가 세트로 자주 쓰입니다. 그리고 코토니 스루 쓰실 때 이 앞에 동사 원형이나 나이형에 접속을 합니다. 보면 집을 나가다. 집을 나가는 거는 미래죠. 앞으로 집을 나갈 거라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원형을 쓰시면 되고, 근데 그걸 결정한 건 이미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과거형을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이거 문장 만드실 때 이거 시제를 반대로 쓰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원형 쓰시는 겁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이니까 미래형이니까 원형 쓰시고 여기는 과거형 쓰시는 거예요.
彼は不倫をし、挙句の果てには、妻と子供を捨てて、彼女と再婚したそうだ。
아게쿠노 하테가 한 세트입니다. 한 단어처럼 활용하시면 돼요. 끝내 이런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동사 과거형의 소우다가 붙었죠. 전문의 소우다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보시면 문장을 이렇게 연결할 때 동사를 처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었죠. 하나는 마스형, 하나는 태형. 여기서는 스루의 어, 마스형으로 문장을 연결한 겁니다.
一時間も待ったあげく、彼女は来なかった。
동사에 접속을 할 때는 동사 과거형에 붙여주시면 돼요.
散々探し回った挙句、買いたいものは見つかりませんでした。
사가시 마와루는 찾아다니다 라는 의미가 있는 동사고요. 동사 과거형에 접속을 하고요. 아게쿠 들어가는 문장들을 보면 앞에 산자안이 많이 들어가요. 뭐 엄청 매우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 다음에 미츠카루는 발견되다 라는 의미의 자동사인데 어, 미츠카루를 활용할 수 있으면 일본어를 되게 잘하시는 거예요. 이게 한국어로 해석을 할 때 항상 의역이 돼요. 그리고 한국어로 해석할 때 가능형의 느낌이 들어가게끔 의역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활용하기 좀 어려운 단어니까 미츠카루 단어가 나오면 그 문장을 반복해서 보시면 좋습니다.
何度も喧嘩した挙句、あの二人は別れたそうです。
喧嘩をする죠. 동사에 붙이실 때는 과거형에 접속을 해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전문의 소우다가 붙었습니다. 헤어졌다고 합니다.
何を食べるか迷った挙句、牛丼を食べることに決めた。
마요는 망설이다, 헤매다 이런 의미가 있는 동사입니다. 동사 과거형에 접속을 하고요. 아게쿠가 이 마요란 동사에 자주 붙어서 활용해요. 망설임 끝에가 되는 거죠.
この限定スニーカーを買うかどうか、迷いに迷った挙句、結局買うことにしました。
이거를 세트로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망설이고 망설임 끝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아게쿠 자리에 이런 결과, 그러니까 켓가나 스에 같은 걸 넣어서 활용하기도 합니다. 같은 의미죠. 망설임 끝에, 망설임 결과 이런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 여기도 코토니 스루가 붙었습니다. 결정의 의미가 있죠.
私はリストラにあった挙句、妻にも逃げられてしまった。
이 부분을 보시면 여기 라레루가 붙었잖아요. 이거 무슨 문법일까요? 이거는 가능형 아니고요. 수동태입니다. 수동태가 붙은 거예요. 여기에 떼시마우가 붙고 어, 떼시마우의 과거형이 붙은 패턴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왜 수동태가 붙죠? 한국어에서 보면 아내도 도망가 버렸다. 이거 능동처럼 보이지 않나요? 이게 주어가 나니까 그래요. 여기서 주어는 나는 아내에게 도망친 걸 당한 거잖아요. 여기 니가 들어갔죠. 수동태는 말하는 사람은 난데 어, 행동의 주체는 다른 사람일 때 쓰는 거죠. 여기서 보면 도망간 건 다른 사람, 아내가 도망가는 건데 말은 내가 하는 거잖아요. 요럴 때 수동태를 쓰는 겁니다. 말하는 사람과 행동의 주체가 다를 때 수동태를 쓰시는 거예요.
あの学生は悪いことを繰り返したあげく、退学になりました。
쿠리카에스는 반복하다라는 의미의 동사입니다. 동사 과거형에 접속을 해주시면 돼요.
私は悩んだ挙句、彼女に相談することにしました。
나야무는 고민하다 라는 의미의 동사죠. 동사 과거형에 붙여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코토니스루가 붙어있죠. 그러니까 고민한 끝에 이러이렇게 결정했다 라고 해서 결정의 의미를 가진 코토니스루랑 자주 붙습니다.
寝坊して、地下鉄に乗り遅れた挙句、会社も間に合わなかった。
요것도 그냥 통째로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乗り遅れる가 타는 걸 늦은 거죠. 그러니까 놓친 게 돼요. 그래서 앞에 に를 써서 어, 지하철을 놓쳤다가 됩니다. 동사 과거형에 접속해 주시면 돼요.
東京駅の駅弁はいろいろありすぎて迷った挙句、結局、普通の幕の内弁当を買ってしまった。
이 부분을 살펴보시면 동사에 すぎる가 붙을 때 ます형에 접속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일 그룹 동사가 이 그룹 동사 되고 る 떼고 て형으로 바뀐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마쿠노우치 벤토가 뭐냐면 그냥 우리 편의점에 가면 흔하게 볼 수 있는 벤토 있죠. 밥 있고 반찬 있고 요런 걸 이야기합니다.